아이스크림은 제발 아침 먹고 드세요.
아, 일기예보 없던데 웬 비야?
아, 몰라. 나 머리 감고 왔는데.
다 젖었어.
여우가 시집 가는 날이니까.
그래.
사진. 하나, 둘, 셋. 보자.
보자.
괜찮아?
괜찮아? 너무 잘 받는다.
청첩장 안 보냈더라.
잠시 자리 좀 비켜줄래?
누구야? 옛날 애인? 우리도 소개시켜줘.
나가라고. 이연, 네가 왜?
부케 받으러 온 건 아니고.
어떻게 찾았어?
어떻게 그렇게 완벽하게 잠수를 탔어? 얼굴 바꾸고 신분 바꾸면 피 묻은 네 과거도 바뀔 것 같지? 근데 인생 갈아타는 게 그렇게 지하철 환승하듯 심플하지가 않아?
살려줘.
늦었어?
나 변했어. 이제 사람을 해치지도 않고.
<laughs> 여우누이야. 숱한 양부모들과 오라비들의 간을 빼먹고 어찌 해피엔딩을 꿈꾸니? 오,
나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어. 사람으로 살고 싶어, 제발.
로맨틱하네. 그래도 넌 오늘 죽어.
너도 인간을 사랑한 적이 있잖아. 나 이해하지? 어?
네가 잘 모르는 게 있는데, 첫째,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내 스캔들 들먹이는 거야. 둘째, 내 앞에서 감히 발톱 드러내지 마.
잘 가라.
한 번만, 마지막으로 딱 한 번만 그 사람 보게 해줘.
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충고인데 그거 안 하느면 못한 짓이야.
제발, 마지막 부탁이야.
신부님, 시간 다 됐어요.
아,
지금 입장하셔야 된다니까요. 얼른 가실게요.
식 끝날 때까지만이다.
멋있다.
멋있냐? 잠깐만.
대박, 대박 뉴스.
무슨 일이야?
옆반 결혼식 파토 났대요.
그래? 누구더라?
누구 아는 사람이에요?
아니야.
알아보고 올까요?
뭘?
그 평화롭던 결혼식장은 어쩌다 판도라의 상자가 됐나. 그 혹시 알아요? 저기 운명적인 아이템이 있었지? 신부 도망갔대요.
도망. 그래, 갈 수 있지. 근데 무슨 깨달음을 얻으면 인생 유턴을 이렇게 비싸게 하냐?
진정한 사랑이죠.
남자 있었대?
예, 그 남자가 이 여자 내 여자입니다. 그러자 신부가 기다렸다는 듯이 딱 손을 잡고 난 진짜 사랑을 찾아가겠어요. 목격자들 진술 다 똑같아요.
저항하는 적 있어.
핏자국이네?
몸싸움이 있었던 거야.
아니, 그런 얘긴 전혀 없었는데.
무엇보다 이 드레스가 왜 여기 있니?
그야 벗었으니. 그러게요. 그 여자 뭐 입고 갔지?
목격자 진술이랑 사건 현장이 묘하게 다른 얘기를 하고 있어.
아이, 집단 최면이라도 걸린 거야 뭐야.
그 세기의 로맨스 주인공 얼굴 좀 봐야겠다.
네, 영상 수배해 올게요.
제보 주신 분 맞죠?
아, 네.
도시괴담을 찾아서 PD예요.
저 여기다 이따 사인 하나만 해주세요. 제가 이 프로 20번씩 돌려보거든요.
앉으세요. 보셨다고요?
봤죠?
누굽니까?
괴물이요.
괴물?
그 사람은요, 늙지도 않고 죽지도 않아요. 왜 드라마에 나온 도깨비나 외계인 아시잖아요. 내 말 안 믿죠?
솔직히 말하면 그렇습니다.
아, 사람 무시하지 마요. 나 거짓말 같은 거 안 해.
실례지만 무슨 일 하세요?
노량진에서 구급시험 준비하는데요?
고향은?
전남 영암. 평생 농사짓고 산 우리 엄마 소원이 아들 넥타이 메고 출근하는 거거든.
그럼 살펴가세요.
아직 내 얘기 안 끝났는데?
프로필이랑 신발이 안 어울려요. 세상에 어떤 고학생이 400만 원짜리 커스텀 수저를 신어요? 그쪽 액센트에 전남 영암은 없고. 내가 시간 낭비 안 해도 될 이유 충분하죠? 그럼
여우고개요.
여우고개?
거기서 봤어요, 그 남자.
신혼미상의 제보자 말을 내가 어떻게 믿죠?
직접 확인해보면 되잖아요.
다녀오셨어요.
아, 신발을 잘못 골랐어. 놓치지도 않고 치고 들어오더라.
근데 왜 웃고 계세요?
나 그 여자 마음에 들어.
어디 가요?
머리부터 발끝까지 다.
그럼 먹어버릴까요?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?
아직은 아니야.
마음에 들어요?
여긴 어떻게?
이름 이연, 한국 나이 36. 뭐 보나마나 가짜 신분일 테고. 이쯤 되면 우연 아니고 인연 맞네.
기억이 남아있어?
뭔진 몰라도 나한텐 잘 안 통하나 보지?
원하는 게 뭐야?
원본은 여기. 원하면 와서 가져가. 역시 사람이 아니었어.
나를 시험한 것이냐? 오늘 본 건 잊어라 전부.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죽여버린다.
나는 너를 기다렸어.
죽고 싶으냐?
이상하다. 우리 집 삽살개는 이렇게 하면 되게 좋아하는데.
어허, 이놈이 내가 누군 줄 알고.
나 여우지? 나 마음이야.
딱 한 번 과거를 AS 할 수 있다면 나는 주저없이 이 순간으로 돌아가리라. 그 아이가 절대 나를 찾지 못하게.
이안!
어떻게 넌 길도 안 까먹고 맨날 오니?
자.
혹자는 말한다. 백두대간을 뒤흔든 희대의 스캔들이었다고. 인간에게 마음을 내준 산신이라니. 지금 같으면 청문회감이었지만 난 아무래도 좋았다. 그녀가 내 숲에 깃드는 것이 좋았다. 짐작하다시피 이 러브스토리는 비극으로 끝난다. 누군가 그녀의 인생을 훔쳤다. 삼도천을 넘어가면 영영 다시 볼 수 없으리라. 잡을 수 없었지만 차마 보낼 수도 없었기에 나는 공권력을 남용하기로 했다.
내 이놈!
다시 태어나라. 내가 꼭 찾아낼 테니까. 아음이 다시 태어났지. 맞구나.
이제와 찾아서 뭘 어쩔 건데?
복수하려고. 덕분에 병역의 의무가 어언 600년.
거짓말은 발열지옥이다. 지옥불에 바베큐 돼볼래?
안 돼. 남자 머리빨이야. 내 레드 브라운.
한때는 산신 노릇하면서 날고 기던 놈이 어쩌다가.
추억팔이 그쯤 하고. 어디야?
낸들 아니야?
할멈 천리안. 세상을 다 훤히 내다보면서. 혹시 그때 그 얼굴로 다시 태어날 수도 있나?
야, 환생은 원래 랜덤이야. 사내 아이가 아니길 기도하지 그래.
Oh my God. 남자든 여자든 미녀든 추녀든 상관없어. 환갑만 안 넘었으면 돼.
환갑 넘었어도 너에 비하면 갓난아기야.
싫어. 금방 죽어버리면 어떡해. 겨우 다시 만났는데. 자, 여기서 헤어집시다. 다시는 만나는 일 없었으면 좋겠네.
왜? 우리 부모님 어딘가에 살아있다. 그걸로 끝이야?
첫째, 나 그렇게 한가하지 않아. 둘째, 피치 못해 우리가 섞여 살고 있지만 네가 속한 세상과 내가 속한 세상은 엄연히 달라.
알아, 아는데.
예전에도 세상의 비밀을 엿본 사람들이 있었어. 뭐 대부분 미쳐버리거나 명을 단축했지.
상관없어. 걸리적거리지 않을게. 내 앞에서 사라지지만 마.
아, 일단 전화 좀 받지.
재환아, 내가 지금 전화 받기가 좀... 동료가 상을 당했대. 이빨 빠진 꿈을 꿨다더니.
꿈?
나도 후배도 다들 악몽을 꿨거든.
전염성 있는 악몽이라. 진짜 보고 싶어? 내가 사는 세상? 술 마시고 있었어? 나도 한 잔 주지?
아까 그 전화 너였냐? 어쩐지 목소리가 좀 쎄하더라니.
너 많이 컸다. 비린 건 입에도 못 대더니.
여유 있는 척하긴. 이 밤에 허겁지겁 여기까지 온 거 보면 어지간히 마음 급하신 모양인데. 내 말 맞지? 그 여자 다시 태어났지? 죽었게 살았게.
살아있어. 죽일 생각이었으면 내 앞에 시체부터 갖다 놨겠지. 게다가 내기라면 환장하는 놈이 이런 이벤트를 포기할 리도 없고.
근데 소중한 이벤트 경품에 기스가 난다면?
털끝 하나만 건드려봐.
건드리면 어쩔 건데? 말해봐, 나 설레서 죽어.
너 이거 애정결핍이야. 왜 몰라? 브라더 컴플렉스?
닥쳐, 다 너 때문이잖아.
왜죠?
고작 인간 여자 하나 때문에 산신의 지위를 버리고 산을 등지고 그리고...
그래, 너를 버렸다. 네가 듣고 싶었던 말이 이거 아니야?
꺼져, 내 눈앞에서 당장.
삐졌니?
장난은 여기까지야. 여잔 내 손에 있고.
버르장머리하고는. 일찍 일찍 다녀. 술 많이 마시면 속 아야하니까 작작 처마시고.
미친놈. 여자가 어디 있는지 알긴 하고? 가르쳐줄까 말까?
필요 없어. 넌 여기 있고 오늘 이 동네에서 사건 사고가 난 곳은 한 군데뿐이더라.
준장!
이시여.
손님인데 여기 왜 민트초코 아이스크림이 없지?
아무거나 골라 잡수.
서비스 마인드가 아주 엉망이구만.
안녕하세요. 저 실례지만 이번에 그 머리 발견한 어르신들 맞죠?
누가 방송국에다 신고했습니까?
아니에요. 뉴스 보고 알았어요. 잠깐 앉아도 될까요?
그러시오.
그 돌아가신 서씨 아저씨랑은 친하셨어요?
친하고 말고 할 게 뭐가 있어? 같은 부락에서 오다 가다 보는 것이.
딱 이웃지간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여. <laughs>
에이, 제가 듣기론 고깃배도 쭉 같이 타셨다던데.
맨입으로는 좀 그렇고 처녀가 따라주는 술 한 잔 먹어봅시다. 분냄새 맡아보니까 하도 오랜만이라.
뭐 찌끄리?
아이고, 제가 정이 넘쳐가지고.
외진년이 감히 여기 오던 줄 알고?
저 치실 거면 몸을 조금만 이쪽으로 틀어주시면 안 될까요? 앵글이 잘 안 나와서.
가자, 가자고.
오, 몽깡이래?
참, 새삼스럽게. 아, 왜 따라오는데?
따라가는 거 아닌데.
나 취재 중이거든.
나도 그 비슷한 거 하는 중이거든.
그럼 해.
난 될 수 있으면 날로 먹을 생각이야. 네가 해.
저 어머니 실례할게요. 어머니 말씀 좀 여쭐게요. 뭐 하나만 여쭤볼게요. 잠깐이면 돼요. 아, 잠시만요. 잠깐이면 돼. 어머니! 어머니! 잠시만요. 아,
왜 그렇게 힘들게 일을 해?
시골 어르신들 마음 여는 게 쉬운 줄 아나.
내가 물어보면 술술 불던데?
뭐 비결이라도 있어?
대답할 때까지 손가락을 하나씩 부러뜨리면 돼. 네, 별로 영양가도 없어 보이고. 취재를 굉장히 잘하진 않네. 난 간다.
어딜?
눈 달리고 귀 달린 게 어디 사람뿐일까?
아이고,
어때? 갖고 싶지?
아니 세상에 이 귀한 산삼을, 어? 아이고, 이게 돈이 다 얼마야? 어? 아이고, 어?
안 돼.
아이고 저기.
일단 이 여자랑 얘기부터.
반말은 하지 마시고.
74살이래. 나한텐 애기야.
아이, 무엇이 그렇게 궁금한데? 예.
아, 저 왜 다들 그 머리에 대해서 그렇게 함구하시는 거예요?
아이, 그건 아이, 자기가 말이야. 아이고, 절대 우리한테 들었던 소리 하면 안 되네.
약속 드릴게요.
그러니까 그것이 처음 있는 일은 아니요. 응. 왜 사람 모가지 말이야.
재원아.
피디님, 놀라지 마세요.
비슷한 사건이 진짜 더 있었어? 피해자는?
4명 다 신원불상의 여자들이요.
언제야?
맨 처음이 1954년이에요.
1954년. 대체 이 섬에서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? 어? 저 사람... 저기요! 평희 씨 아버지랑 같은 배 타셨던 분 맞죠? 저기요! 제 얘기 좀 들어보세요. 잠시만요! 왜 도망가시는 거예요?
썩 꺼져라 이 귀신아!
죽이지 마!
유리야, 내가 갖고 싶은 게 생겼는데 말이야. 여기? 여기 이제 막 개장했어. 귀신의 집.
별로 안 다쳤어. 뭐야?
민간요법.
뜨거워.
엄살은.
너무 뜨거워, 네 손. 뜨거워 죽겠어.
이게 뭐야?
오랜만이야, 이연.
뭐야 너?
나야. 네가 기다리던 그거.
뭐?
근데 있잖아. 나 왜 죽였어?